안녕하세요. 수조아빠 김줄스예요. 오늘 중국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물건이 도착을 했습니다. 뜯어봐야겠죠? 박스 크기가 진짜 커요. 박스만 한 1m 정도 됩니다. 워낙 크다 보니까 뜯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비닐을 모두 벗겨주면 짜자잔, 초거대 외부 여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큰 외부 여과기는 보통 연못에서만 사용하기 때문에 쉽게 가정용으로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여과기가 엄청 늠름하죠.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인데요. 내부에는 저렇게 스펀지가 내장되어 있고 맨 아래 칸에는 유동성 여과제가 잔뜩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기공이 많은 타입의 여과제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 여과기가 대박인 건 내부에 UV 전구가 달려있어서 물을 자동적으로 살균해줍니다. 마지막 하나는 세정 버튼을 누르면 여과기의 스펀지가 저렇게 자동으로 청소가 됩니다. 그러면 나오게 되는 꾸정물은 왼쪽에 있는 저 파이프로 빼게 됩니다. 대박이죠? 먼 길 오느라 걸레짝이 된 다른 박스에는 우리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여과기에 설치할 호스도 들어있고 여기는 수중 모터가 들어있네요. 이 외부 여과기는 출력이 아주 세기 때문에 별도의 모터를 이용해서 물을 여과기로 넣어줘야 합니다. 근데 뭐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알고 보니까 현지에서 누락이 돼서 발송이 안 된 거였습니다. 2주를 기다렸는데 일주일을 더 기다렸어요. 오늘 드디어 물건이 왔습니다. 하도 급해서 EMS로 받았어요. 저 부품 쪼가리 받는데 진짜 스트레스 오지게 받았어요. 뭘 좀 더 보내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바로 설치를 합니다. 이쪽에서 물이 나와서 파이프를 통해 수조로 들어가는 구조예요. 물살 엄청 세죠? 와우! 물살 어마어마합니다.
와우! 팽이 돌아가듯 돌아가는 여과기. 여과기를 설치하고 있는데 갑자기 손에 뭐가 있어서 봤더니 거머리가 붙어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거머리가 지금 제 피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물배추에서 묻어나온 것 같아요. 이게 진짜 거머리겠지? 뭐 그건 그거고 일단 일을 계속합니다. 새로운 여과기에 벌써부터 저렇게 물배추 뿌리가 잔뜩 붙어 있어요. 옷은 금방 걸레짝이 됐습니다. 여과기에서 갑자기 똥물이 나오죠? 이건 기존의 여과기를 흔들어서 여과기 내부에 있던 박테리아를 다시 수조로 꺼내서 그걸 새로운 여과기로 이식하는 작업입니다. 지금은 잠깐 수조가 좀 더러워 보일 수 있는데 이제 며칠만 지나면 물고기를 때려박을 수가 있어요. 끊임없이 나오는 여과기 때국물. 조금 많이 뿌린 것 같기도 하고. 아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실버 아로와나를 구독자분 한 분께 드릴 거예요. 그 와중에도 얜 뭘 먹고 있네. 기본적으로 수조가 5자가 넘는 분들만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수조아빠 김줄스였어요. 뿅!